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는 홈앤홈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경기도 용인시 포곡읍에 위치한 아주 고급스러운 단독주택입니다. 보시다시피 첫 느낌부터 아, 정말 잘 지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현재 이곳은 총 여덟 세대가 지어질 예정이고요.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평에서 백이십칠 평, 그리고 건평은 오십일 평입니다. 현재 이곳에 이제 위치적인 조건이 좋은데요. 영동 고속도로를 타는 마성 아이씨가 지금 차로 오 분 정도 거리면 진입이 가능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에버랜드가 바로 코앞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전철역까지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광역버스의 모든 노선들이 다 들어오다 보니까 서울까지 진입이 편리한 곳입니다. 더불어서 아이들 초등학교나 중학교까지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에버랜드하고 인접해 있다 보니까 주변의 상권이 정말 잘 갖춰진 편인데요. 편의점이나 마트, 학군 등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로 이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좀 편리하게 손님들을 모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입로부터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진입로 자체가 육 미터 도로의 폭이 나오다 보니까 좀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집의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 바로 벙커 주차장이에요. 그러니까 벙커 주차장이라고 하면 보통 이 셔터가 중요한데요. 보실까요? 지금 오버헤드 도어를 사용을 해서 굉장히 소음이 적습니다. 게다가 고급스러움까지 겸비해 있고요. 어, 여기에 들어가는 모터 자체가 독일산 모터다 보니까 고급스럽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모터입니다. 일단 주차장 내부를 보시면 차가 지금 가운데 대져 있지만 두 대가 네, 주차가 가능하고요. 안에도 지금 세심하게 어, 이렇게 등이 다 달려 있어서 저녁에도 좀 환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주차장 안에서도 네, 연결되는 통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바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전부 에폭시로 마감을 해서요, 한껏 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볼 텐데요. 지금 계단폭 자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넓게 나와 있어서 좀 쾌적함이 느껴지고요. 이렇게 벽 마감도 세심하게, 어, 예쁜 블록들을 좀 사용을 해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잔디 쪽을 좀 보여드릴게요. 정원이 상당히 지금 넓은 편이에요. 백이십오 평의 대지를, 어, 면적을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넓게 느껴지실 거고요. 음. 지금 건물 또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거는 이 집에서 지금 바라보는 view 자체가 시원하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전원주택에 대한 로망들 좀 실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외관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바닥에 이런 테라스조차도 사실은 일반 집들은 이제 방부목을 이용한 데크 테라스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여기는 지금 프리미엄 이노블럭이라는 소재를 사용해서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게끔 했고요. 보시면 하단부에는 어, 산호석을 좀 장식을 하셨어요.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또한 지금 상단부 같은 경우는 일반 스타코 시공이 아니라 파렉스라고 해서 좀 겉에 변형이 어, 쉽게 오지 않는 지금 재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점 또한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외관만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요, 잔디마당도 넓게 쓰시면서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조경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손을 많이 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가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큰 반려견이 있으신 분들 또한 여기다 풀어놓고 좀 넓게 쓰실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시죠. 어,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은 뭐 그렇게 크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신발장 딱 세 칸으로 해서 필요하게끔, 네, 필요한 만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공간 또한 널찍하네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이렇게 불투명하게 처리를 해서 좀, 어, 프라이빗하게 생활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네요. 자, 일단 이 집은 들어오시면 이제 좌측과 우측으로 반이 갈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오른쪽 편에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고요. 왼편에는 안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우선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약간의 복도를 따라 딱 들어오면 어, 아주 크지는 않지만 아담하고 좀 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거실 자체가 바닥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밝게 시공이 되어 있는 데다가 어, 여기 창 자체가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삼중으로 해서 굉장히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냉난방 겸용이 되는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주방 또한 보시면 어, 물론 아주 크지는 않아요. 아담한데 여기에 식탁이 이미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음, 싱크 자체는 지금 디귿자 형태로 해서 알차게 이제 조리를 하실 수 있도록 동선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삼 구짜리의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주방 가구 컬러 자체가 어, 이런 베이지 컬러, 애쉬 그레이와 뭔가 베이지 컬러 그쯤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어, 바닥하고 느낌이 잘 어우러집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냉장고가 한 대 수납이 가능하네요. 어, 만약에 이제 냉장고가 더 있다고 하시면 이쪽 다용도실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용도실은 크기 자체가 여유가 있어요. 수납장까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가 있으시다면 이쪽에 건조기를 혹은 어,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안방으로 가기 전에 조명을 한번 보실게요. 전부 간접 조명을 사용했어요. 요즘에 고급 주택들은 이렇게 간접 조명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더 지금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강렬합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를 따라서 어, 오시면 요 한켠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게스트 욕실인데요. 지금 이 욕실 같은 경우에는 게스트 욕실이다 보니까 뭐 크지는 않아요. 근데 네이비 톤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의 타일 사용해서 깔끔한 느낌이고 일 층 화장실이지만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 층에 방이 하나 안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안방 느낌 한번 보실게요. 어, 이게 마치 거실의 연장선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기 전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어서 바깥으로 음, 테라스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더 강렬하고요. 여기에 만약에 어, 딱 침대 하나만 놓고 화장대 하나만 놓고 사용을 하신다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엘지 휘센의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이 상당히 예뻐요. 보실게요. 여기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비데 일체형의 변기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따로 이제 화장대가 필요 없을 정도로 파우더룸 공간처럼 마치 레스토랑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쁘게 활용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지금 수납장 같은 경우도 이 뒤쪽에 굉장히 크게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수납을 충분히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안쪽으로 오시면 예쁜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샤워부스처럼 브라운 컬러의 유리로 해서 어, 살짝 어둡게 지금 이제 공간을 분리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그리고 이동식 욕조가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욕조에서 나의 정원과 마당을 바라보실 수 있어서 어, 왠지 펜션이나 리조트에 놀러와서 어, 그런 이런 스파를 즐기는 느낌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층 계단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일 미터 폭이 나오고 있어서 안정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센서 등이 달려 있어서 어두울 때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좋은 점은 여기는 계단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이 나 있어요. 게다가 픽스창으로 지금 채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좀 화사하고 시원한 느낌 듭니다. 그리고 모두 다 시스템 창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어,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어, 미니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작은 방 두 개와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우선 미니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집이 진짜 좋은 거는 두 세대가 분리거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위에 다른 세대가 이제 거주하신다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조리하실 수 있게, 설거지 하실 수 있게 개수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이렇게 아담하게 좀, 어, 공용 공간으로 꾸미시면 아주 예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좋은 거는 여기가 지금, 어, 아파트처럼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좀 넓게 나 있어요. 근데 일반 다용도실 공간이 아니라 바닥 타일을 이렇게 고급스러운 타일을 쓰다 보니까 완전히 그냥 테라스 카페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위에 천장에도 아름다운 조명을 설치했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홈바처럼 뭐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에 예쁜 이제 화분들 많이 놓으시면 온실 카페처럼 그런 느낌을 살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다 보니까 물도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두 세대 거주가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중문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중문의 용도는 뭘까요? <laughs> 여기는 지금, 어, 하나의 또 다른 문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시공이 안 돼 있지만, 어, 밑에 계단으로 연결되게끔 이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신발장이 그래서 이제 위치해 있는 거예요. 일 층에서부터 일 층을 거치지 않고 이 층으로 바로 올라올 수 있게끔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방이 위치한 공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첫 번째로 이제 두 방에 거주하시는 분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샤워 가능하시고요. 지금 타일도 전체적으로 한 가지 타일로 통일을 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음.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 제품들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는 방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이쪽 작은 방은 어, 지금 포인트로 이렇게 스카이민트 컬러가, 어, 벽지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화사한 느낌 들고요. 공간 자체는 뭐 싱글 베드나 queen size bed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음. 그리고 이 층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은 앞에 방보다는 조금 더 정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가 더 좋을 것 같고, 어, 여기에 만약에 자녀, 이제 쌍둥이 자녀라든지 자녀가 좀 많은 집이라면 싱글 베드 두 개 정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이 이미 붙박이장으로 다 마련이 되어 있어서 옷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정남향으로 나 있는 이 채광창이 지금 상당히 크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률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음. 자, 이번에는 삼 층 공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삼 층은 이제 다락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통다락이니까 좀 아이들 놀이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손님 게스트룸 정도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 안쪽에 이제 층고가 낮아서 생기는 이런 공간들은 다 수납장을 배치해서 따로 돈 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이 지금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다락방 같은 경우는 좀 더울 수 있는데 양쪽으로 창문을 열면 맞바람이 치니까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어, 보일러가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옥상 테라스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지금 옥상 테라스로 나와보면 밑에 아름다운 전원주택들이 쭉 배치가 되어 있어서 예쁜 view를 자랑하고요. 공간 자체도 널찍하다 보니까 좀, 어, 이 공간에서 시원한 맥주 한 잔 아니면 친목 도모 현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보시다시피 여기에 지금 태양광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전기세를 줄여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이 주택은 도시가스가 된다는 점 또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제가 포곡읍에 위치한 정말 고급스럽고 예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요, 접근성입니다. 아무래도 단독주택은 접근성이 좀 떨어지기 마련인데 바로 인근에 에버랜드가 위치해 있다 보니까 광역버스 들어오죠, 경전철 들어오죠, 게다가 고속도로까지도 접근성이 오 분 내로 정말 가깝기 때문에 어, 상권 또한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통, 상권, 인프라 모든 걸 갖춰진, 어, 단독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요, 어, 이 집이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일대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 단독주택 중에서 가장 세련된 인테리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자랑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 자체가 백이십오 평에 달하기 때문에 좀 크게 넓게 쓰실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이제 참고하실 점은, 어, 분양가가 육억 후반대다 보니까 어, 조금 비싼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워낙에 대지 면적 자체가 백이십오 평으로 좀 넓게 빠졌다 보니까 분양가가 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또한 이제 도로적인 접근성, 초중고등학교도 가깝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양가는 조금 높은데요. 그런 점을 감안하고서라도 조금 고급스럽게 위치적인 접근성이 좋은 단독주택을 찾고 계시다면 이곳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 다양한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제는 아실 거예요. 네이버에 홈앤홈 내 집 마련하기 검색하셔서 카페 가입해 주시고요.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세요. 이상 홈포터 김과장이었습니다.